하는 거를 한 10분 정도에 다 끝냅시다. 완전 깔끔하게. 그리고 뒷정리까지 깔끔하게. 빨리 빨리 일단.
빨리 빨리 삽시다. 빨리 스겜 스겜. 스피디 스피디.
난 옷이 없어. 난 패딩도 없어.
그대로 가주면.
아무것도 없어. 아? 맞아. 그거 있어.
양털이 약간 나 한겨울에도 입고 다녔어.
다행이다 진짜.
나 없었으면 성훈 얼어 죽었다.
여러분들 입장 테스트 때 입었던 tie-dye 옷입니다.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옷이죠. 짜잔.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지만 이 잠옷 바지도 가져갈 생각입니다.
반지? 응. 아, 뭐 챙겨야 되지? 일단 패딩은 무조건. 그리고 가서 편하게 입을 만한 그러한 후드티.
그렇게 작지 않아. 몸 그렇게 작지 않아.
제이 형이 준 이 옷을 가져갈 거고, 이 바지 내일 입고 제주도 핑크 챙기고.
겹치는데 그냥 안 입으면 안 돼?
뭐야? 이거야?
후드티. 근데 약간 이거 슈프림 이어서 이거 아니었어?
근데 거기 이거 추워?
춥죠, 제주도인데.
제주도 추워?
네.
아, 봄인데. 아.
여러분, 근데 그 뭐 제주도 가면 뭐 하고 싶어요?
저는 일단 제주도니까 팀 멤버들이랑 다 같이 바다 가고 싶고, 딱 이렇게 계속 숙소나 녹음실에서 계속 있으니까 바다 가면 되게 상쾌할 것 같아서.
네, 일단 저는 그래가지고 <laughs> 갑자기 왜?
그러니까 원래 겨드랑이 속에서 나와야 돼.
아, 그래?
손을.
일단 저는 제주도에 온다.
진짜 이건 내 피셜인데 제주도는 무조건 밥 먹으러 가는 곳이야.
제주는 무조건 흑돼지.
저는
아, 발 빼고 좀 살이 빠졌어.
흑돼지 먹고 싶어요.
흑돼지 먹고 싶다고요? 니키 씨는 뭐 하고 싶으신가요? 니키 씨?
거의 인터뷰 아니야?
준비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게 아니라 이제 결론적으로 ENHYPEN은 많은 걸 먹는다.
아, 근데 쌀 게 없어.
결론적으로 ENHYPEN은 밥이 제일 좋다.
나눕시다.
먼저 나눕시다.
그렇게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. 제2의 인터뷰 여기까지.
아, 너무 맛있겠는데?
안녕하세요. 자, 들어갑니다. 갈게요.
가자, 가자,
갑니다, 갑니다.
와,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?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아까 전에 물어봤어요, 저희가.
진짜 정원이 발차기 나갑니다.
아, 맛있겠다. 안 먹어. 와, 진짜 맛있겠다.
쫄기만, 쫄기만.
잠깐만요. 너무.
진짜. 와, 진짜 형.
와, 진짜 대박인데 이거?
와, 이런 걸 한번 사진 찍자.
이거 물이랑 저희 추억.
이게. 아, 먹겠습니다.
와, 대박이다 진짜.
괜찮아요.
와, 대박 맛있겠다.
좀 괜찮은 것 같아. 와, 진짜. 와.
미쳤네? 진짜 레전드네요. 그냥 먹어도 돼. 취향이 먹어.
와.
와, 진짜 대박이네. 나 오늘 화장 왜 이렇게 잘 받았지?
가끔 화장이 잘 먹는 날이 있죠.
왜 이렇게 머리가 귀엽냐?
내가 뭘 해줬는데 마음에 안 드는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.
아, 진짜 짜증나 진짜.
폭발했다.
그게 아니라.
아, 일부러 저러는 거 뭐야.
내가 머리가 짧아 지금.
왜 또 은근슬 나 디스해? 진짜 짜증.
은근스 나 디스는 뭐야?
은근스 나 디스.
은근스 나 디스.
은근스 나 디스.
그 진짜 싫어하는 것처럼 해줘 그럼?
어, 해봐봐. 해봐. 해봐.
잘한다. <laughs> 잘하네. 진짜 싫어하는 거.